이천이십사 년도 아, 올해도 재개발 재건축 해야 되나 이런 거 좀 간간히 물어보시는데, 아이고 뭐 진와이스가 재개발 재건축이니까 당연히 하라고 하겠네. 오늘 별거 없네, 나가야지. 아, 이렇게 하실 분 <laughs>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재개발 재건축이니까 재개발 재건축 하라, 이번에 꼭 사라, 저 그런 사람입니까? 저 꾸준히 보신 분 아시죠? 지금 이럴 땐 재개발 재건축 말고 청약하세요, 이렇게 그냥 말하는 사람이고요. 기축이 더 좋으면 차라리 기축 사세요, 이런 얘기 하는 사람입니다. 그럼 들어보세요. 끝까지 시작해 볼게요. 이천이십사 년도 재개발 재건축 해야 되나? 당연하지. 뻔한지 아닌지 이유를 들어보고 나가셔도 좋아요. 십 분 안에 끝나니까. 그리고 이 얘기 들어보면 이천이십사 년이 뭐야? 앞으로 오 년, 십 년 왜 재개발 재건축 아니면 안 되는지, 해야 되나 수준이 아니에요. 그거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재개발 재건축 해야 되나의 포인트는 이천이십사 년도에 사야 된다, 오 년 안에 사야 된다, 십 년 안에 사야 된다, 이런 게 아니에요. 공부해보고 맛을 한번 보고 기면 가는 거고, 아니면 깨끗하게 정리하고 떠나셔도 됩니다. 제가 십칠 년째 하고 있는데 그 십칠 년 하면서 겪은 거, 그 경험에 비춰서 그리고 현재 있는 데이터에 기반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재개발 재건축 해야 된다. 첫 번째 이유, 공급. 어, 공급 얘기는 뭐 여기저기서 하는 것 같고, 그거 뭐 재개발 재건축하고 뭐가 상관 있어. 일반 분양 받으면 되지. 택지 개발도 하고 있구먼. 꼭 재개발 재건축 해야 될 이유가 있어? 네, 있습니다. 택지 개발하고 삼 기 신도시도 만들고 하기는 해요. 뭐 늦어진다고는 해요. 뭐 토지 보상도 안 한 데도 있고 여러 가지 말이 많고, 앞으로 공급 부족한 그 전체적인 큰 키워드의 공급 키워드 아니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이 공급 키워드를 조금 더 깎아서 섬세하게 보면은, 내가 여러분이 정말 살고 싶은 곳, 그곳의 공급을 얘기하는 거죠. 강남 한가운데 대치동 같은 곳, 또 한남동 같은 곳, 분당 같은 곳, 목동 신시가지 같은 곳, 동대문구지만 거기에서도 좀 지하철역 가까운 청량리역이 많이 변하죠. 그 인근이랄지, 이렇게 뭔가 좀 내가 필요한 역세권이거나 학군지거나, 그리고 앞으로 조금 더 계속 비싸질 동네, 그런 데 살고 싶잖아요. 아니세요? 아닌 분은 이 시점에 나가셔도 좋아요. 그런데 살고 싶은데 이미 다 차지했죠. 누가? 부자들이? 아니 아니 저는 땅 얘기하는 거예요. 그 땅을 누가 차지하고 있어요? 이미 빌라, 주택, 아파트, 상가 건물, 오피스 빌딩이 이미 다 차지하고 있어요. 다 차지하고 있는 걸 뭐하러 얘기하냐고요? 그런데 그곳에 새롭게 주인들이 바뀌는 포인트, 그게 재개발 재건축이란 말이죠. 정말 살고 싶은 곳, 그곳에 공급하는 게 재개발 재건축이다. 그거 너무 어렵고 복잡하고 언제 기다려. 갑자기 이솝우화 생각나네. 그런 거 있잖아요. 여우가 어머 저 포도 정말 분명히 실 거야. 맛대가리도 없을 거야. 이 이야기 기억나세요? 초등학교 때 읽어보셨어요? 여우가 포도가 저기 위에 익었는데 열심히 껑충껑충 뛰어서 따보려고 해도 못 땄잖아요. 그래서 결국 못 먹었어요. 그럼 아휴 점프를 못 하겠네 하고 어디 가서 사다리라도 찾아봤으면 좋았을걸. 포기하고 하는 말, 어, 저 포도 진짜 시고 맛없을 거야 하고 떠났잖아요. 사실은 재개발 재건축에 대해서 그냥 시작도 안 해본 많은 분들이 저거 너무 오래 걸린 다음에 돈 물린 다음에 내 대에 하기는 하겠어? 하시는 분들은 투자는 당연히 안 한 건 말할 것도 없고요. 대부분 들여다보지도 않고 포도 하나 맛도 보지 않은 어떻게 사업이 진행이 되는지, 사실 지금은 그 결과물들이 나와 있잖아요. 개포 전체가 지금 새 아파트로 바뀌고 있어요. 이렇게 완성된 것들을 보는데도 불구하고 그거 처음부터 시작하면 십 년도 다 걸렸어, 십오 년은 걸렸어 이런 이야기하면서 아예 시작도 못하고 남도 못하게 하는 그런 이야기만 듣지 마시고, 정말 내가 원하는 곳, 사람들이 원해서 가격도 앞으로도 올라줄 그곳, 최고의 입지, 나머지 모든 인프라, 교통, 학군, 학원가까지, 또 쇼핑할 수 있는 상가까지 모든 걸 가지고 있는 그 좋은 입지에 공급되는 건 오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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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개발 재건축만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당장 나가서 사세요. 전 그렇게 얘기 안 해요. 그러니까 오늘부터라도 공부해보고 얘의 득과 실을 한번 내가 따져보고 결론을 한번 내보자고요. 사실 이게 한 오 년 정도, 한 십 년 정도만 끝나도 제가 이렇게 얘기 안 해요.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 메인 입지, 뭐 반포주공단지 거기 전체 바뀌는 거, 뭐 개포도 그렇고 여러분이 아는 데 위주로 이야기해 볼게요. 한남동 거기 한남뉴타운 쪽도 그렇고, 뭐 성수전략정비구역도 그렇고, 뭐 재건축으로 여의도도 그렇고, 이렇듯 뉴타운으로 전체적으로 다 개발이 돼서 새 아파트 들어가는데, 맞아요. 여러분 말씀하신 것처럼 꽤 진행 많이 된 곳도 오, 육 년부터 십 년, 십오 년 걸린다고 해요. 그러고서 다 완성됐어요. 그럼 그 다음은요? 그 다음에 지금 한 이십 년 차 정도 되는 데가 십 년 뒤에 삼십 년 도래와서 재건축 한 해 만에 뭐, 뭐 용적률이 높아서 사업성이 나오네 안 나오네 이런 얘기하는 입지들이 지금보다 좋을까요? 절대 아니에요. 십 년, 십오 년 뒤에 지금 재개발 재건축 한다고 얘기나고 진행된 곳들이 새 아파트로 싹 바뀌면 여전히 여러분이 제일 원하는 최고의 입지를 재개발 재건축 가서 찾을 수 있는 게 아니고 이미 새 아파트 그곳에 들어가시려면 정말 비싼 생돈 다 내고 들어가는 수밖에 없다. 그런 걸 지금부터 공부하고 내가 혹시 가능하면 지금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게 재개발 재건축이에요. 반드시 공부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 있어요. 그 재개발 재건축에서 조합원들이 다 고생하고 마지막에 일반 분양하는 거, 그거 분양받으면 되지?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똑똑하신 거 맞아요. 똑똑하신 거 맞는데 여기에 또 다른 포인트가 있습니다. 두 번째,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재개발 재건축 해야 되는 이유, 일반 분양과 조합원 입주권 그 사이의 맥락을 이해하면서 자유롭게 투자가 가능합니다. 여러분, 최근에 문정에서 힐스테이트 이편한 문정인가? 청약 경쟁률 기억나세요? 몇백 대 일? 거기에 당첨되신 분 네, 축하드립니다. 앉은 자리에서 몇 억 버셨죠? 그런데 떨어진 분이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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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요. 그럼 또 넣어보고 또 넣어보고 언제까지 그렇게 우리 아이들과 살 내 집, 내 전 재산을 운에 맡겨서 말하겠어요. 사실 재개발 재건축을 통해서 일반 분양하는 곳, 입지 좋은 곳은 경쟁률 높아요. 적어도 칠, 팔십 대 일 이렇게 나오는데 거기에 또 떨어지고 또 떨어지고 이걸 반복하느니 재개발 재건축을 공부를 하다 보면 아, 나 정말 이문 삼 구역 욕심 나는데 최근에 휘경자이 분양되는 거 보니까 아, 일반 분양 난 또 떨어질 것 같고 거기도 떨어졌거든. 그럼 여기를 좀 어떻게 들어가고 싶은 딴 방법이 없나? 라고 생각을 또 하실 수 있고, 이문 삼 구역 분양하기 전에 조합원 물건은 뭔지, 얼마에 살 수 있는지, 그럼 나한테 득과 실이 뭐가 있는지를 따져보실 수가 있는데 전혀 공부 못 하신 분이 그래도 궁금해서 갔더니 소장님 와, 아이고 휘경자이 거래도 아직 안 되는데 굳이 그거 뭐하러 쳐다봐, 여기 지금 이문 삼 구역도 꽤 좋다니까 여기도 분양 잘 될 거야 하면서 소장님이 뭔가 얘기해. 조합원이 어떻고 그리고 뭐 조합원 분양가는 엄청 싸고 어쩌고 저쩌고 얘기를 하시는데 갑자기 분담금도 많이 안 나올 거고 하는데 어, 나 분담금 들어봤어. 얼마 전에 뉴스에 분담금 폭탄? 그럼 이분 지금 나한테 폭탄을 지금 떠안으라고 하네 하고서 얼른 박차고 나왔어. 물론 그 소장님 말을 다 믿을 수는 없어요. 소장님은 거래가 되는 게 좋으니까 진짜 그 물건이 싼 건지 급매인지 아닌지 그걸 솔직히 알 수는 없어요. 그걸 누가 알아내야 돼요? 내가 공부해서 알아내야 되는데 내가 지식이 전혀 없다? 그러면 겁부터 먹어요. 무지함은 두려움을 낳게 되거든요. 그런데 공부를 해서 뭐 좀 알아. 소장님 얘기를 하시는데 저 분담금 저 정도면 폭탄 수준인데 이렇게 판단이 될 수도 있고, 소장님이 분담금 적다고 하지만 표정관리 싹 하면서 아, 소장님 그래도 그 정도 분담금 부담돼요 이렇게 표정관리는 하면서 속으로 어머나 분담금까지 해도 옆에 휘경자이보다 칠천이나 싸, 이거 완전 대박인데 아내하고 가서 상의해봐야지 하면서 표정으로 아, 소장님 가격 조정을 좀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아내하고 얘기 좀 해볼게요 하고 약간 마음에 안 든 척하고 나올 수도 있는 건 그 안에 지식이 있기 때문에 앉아서 머릿속에서 이미 계산기 끝까지 두드려 봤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일반 분양을 노리더라도 재개발 재건축을 같이 공부하면서 일반 분양으로 접근을 하든지, 일반 분양으로 내 점수는 도저히 안 돼, 집이 한 채 있었더니 무주택 가점이 되게 낮아, 추첨대는 정말 매번 떨어져, 이럴 경우는 적극적으로 입주권에도 도전해 볼 수 있고, 또 좋은 점이 뭐냐면 청약만 노리시는 분은 이면인경뉴타운 얘기 나왔으니까 아예 말씀드려보면 거기가 한두 구역이 아닌데 그렇게 모르고 이번에 딱 분양한 휘경자이 하나, 그거 하나 바라보고 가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지만 재개발 재건축을 같이 공부하면 전체 구역이 몇 개 정도 되는데 이번에 일반 분양은 어, 삼 구역이 하네, 얼마 있으면 일 구역이 하니까 그 전에 여기랑 여기랑 다 계산해 봐서 더 좋은 곳에 분양을 넣어본다든지, 아, 그래도 여기보다 조금 더 세대수가 많은 어디를 좀 더 가볼까? 나 좀 여윳돈 있으니까. 이런 것들이 일반 분양을 하는 데 있어서도 기초점이 될 수 있어요. 입주권, 네, 비싸요. 분양받는 것보다. 구역은 탐이나 침 발라놓고 싶어 이렇게. 그런데 돈은 없어. 그러면 공부하신 분은 조금 더 일찍 이렇게 입주권 되기 전에 일반 분양에서 모든 동네 사람, 대한민국 사람 다 알기 전에 조금 더 일찍, 그렇지만 안전한 사업시행인가 다음 단계, 또 감정평가 나서 실망 매물 우르르 쏟아질 때 그때 가서 소장님하고 흥정해서 여러 개 중에서 골라 골라 살 수 있는 거, 결국은 지식의 힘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이렇게 꼼꼼하게 재개발 재건축 공부하면서 대한민국에서, 서울 수도권에서, 또 지방광역시 중심부에서 정말 다음 차기 대장이 될 녀석은 누군지, 그 녀석의 지금 재개발, 재건축 가격은 어떻게 움직이는지, 지금 같은 시장에서 아파트보다 더 내려주는지, 더 잠잠한지, 사업 진행은 되는지 안 되는지, 조합원들은 열의가 있는지 없는지까지, 건축원가 올라가는 것 때문에 조합 안에 시끄러운지 이미 합의점을 찾아서 빠르게 속도가 나고 있는지 공부하면 다 안다니까요. 그래서 옥석을 가려서 투자, 내 집 마련 하실 수 있습니다. 왜 지레 포기합니까?
여러분이 길을 가는데 돈이 떨어져 있어요. 오천 원짜리, 만 원짜리, 그리고 뭐 하얀색 종이 한 조각도 떨어져 있네요. 어떤 걸 주우시겠어요? 저는요, 일단 다 주워요. 아니, 다 줬지. 제가 언제 하나만 주스라고 했어요? 진와이스 왜 재개발 재건축 이천이십사 년 뭐 이런 얘기하다 쓸데없는 얘기하느냐. 이게 그런 거 같은 거예요. 다 줍고 뒤집어 봤더니 하얀색 종이는 백만 원짜리 수표네. 근데 여러분이 청약만 고집하는 건 만 원짜리만 주울 거야. 아니야. 신축으로 다 지어놓은 게 무조건 안전해. 기축이 좋아. 한 오천 원짜리 줍는 것 같은 느낌? 근데 하얀색 수표가 될 수도 있는, 백만 원짜리 수표가 될 수도 있는 그게 재개발 재건축이다. 물론 공부도 하나도 안 하고 급하게 구역 지정도 안 된 거 사면은 뒤집어 왔더니 그냥 에이포지 누가 잘라놓은 거일 수도 있어요. 위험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공부해서 옥석을 가리자는 거죠. 혼자 하지 마시고 저하고 함께 합시다. 이천이십사 년도도 저하고 쭉 같이 재개발 재건축 공부하면서 옥석도 가리고 내 집 마련, 갈아타기, 또 여윳돈으로 투자하는 포인트 콕콕 짚어가 보면 어떨까요? 저는 어디 안 가고 이곳에서 여러분 기다리고 있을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 댓글로 소통하면서 이천이십사 년도 저와 함께 재개발 재건축 공부해 볼까요? Shall we? 오늘도 미라클.